인천 중구시설관리공단은 지난 사월 십일일부터 오는 칠월 일일까지 인천 계양박물관 기획전시실에서 렌즈 속에 담긴 제물포의 어제와 오늘이라는 특별전을 진행합니다. 이 전시는 제물포의 옛 모습을 담은 사진 엽서와 오늘날 사진 엽서 속 장소의 사진을 한 공간에 비교하여 인천 계양박물관을 찾은 방문객에게 인천 개항장의 역사성과 장소성을 재조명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어, 이번 전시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어, 저희 박물관 소장 유물이 아니라 바로 지역인들과 함께한 그런 전시라는 것입니다. 어, 저희가 카메라 약 칠십여 점, 그 다음에 사진 한 백여 점 정도가 이번 전시에 어, 이렇게 출품이 되었고요. 어, 그 외에도 기타 뭐 카메라와 사진 관련된 소품들이 다수 출품되었습니다.
특히 인천 중구 구민 강정수 선생이 무상 기증한 클래식 카메라 및 다수의 전시자료가 대중에게 함께 공개될 예정이어서 천팔백팔십삼 년 개항 당시 제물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인천 계양박물관 관계자는 근대 카메라의 발전과 제물포의 어제와 오늘이라는 두 가지의 주제를 시간과 장소라는 공통의 주제 속에서 하나로 접목시켜 보여주며 대중들에게 근대 카메라 속에 담긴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